저는 오늘 본문 말씀 근거로 하여서 에스더 강해 시리즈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가장 많이 떠오른 단어 무엇이 있으십니까? 기대입니까? 소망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나의 어떤 삶의 어려움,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새해가 되면 다들 무언가 결단을 하게 되는데, 올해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열심히 기도의 응답의 자리에 힘쓰고 나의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결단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며칠이 지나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현실이 딱 내 앞에 서게 되면 그 주님과 함께 약속했던 결단의 헌신이, 주님과 함께 고백했던 그 약속의 말씀들이, 고백했던 모든 것들이 때론 흔들릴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이 결단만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누구 앞에 무릎을 꿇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에스더 삼 장에서는 세상이 요구하고 있는 무릎이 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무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원하는 무릎은 이번 한 번만 꿇으면 그냥 남들이 다 하는 것이니까 내게 굳이 그렇게 어, 할 필요 없어라며 나의 삶의 영적인 약한 부분들을 무너뜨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며 말씀합니다. 너는 지금 누구 앞에 무릎을 꿇길 원하고 있느냐? 지금 너의 삶이 무엇 때문에 흔들리고 있느냐 묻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대부분 어떤 큰 죄 때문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위험한 건 아주 사소한 것 때문에 우리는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을 때, 내가 기대했던 존중을 받지 못했을 때, 내 뜻대로 상황들이 돌아가지 않을 때 그 작은 것 하나가 우리의 마음을 힘들고 내 영혼을 병들게 만들고 심지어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을 힘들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하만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세상적으로 다 가진 그러한 인물이죠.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고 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언제 어떻게 무너지게 되는가? 권력이 없을 때가 아니라 권력을 가졌는데도 자신의 마음이 무너질 때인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언제 괴물로 변하게 되냐면 가난할 때가 아니라 내 자존심이 무너지고 내 자존심이 우상될 때 문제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밤에 주님께서 나의 인생을 흔들고 나의 마음을 요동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어떤 많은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바로 너의 무릎을 잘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너의 무릎을 잘 지켜서 우리의 정체성을 잘 지켜야 함을 말씀해 주신다는 것이죠. 하만 앞에서 많이들 하니까 그들이 눈치 보고 다 따라하지 말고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삶으로 되어져야 함을 우리에게 오늘 도전의 말씀 주십니다. 그래서 애쓰더라도 무릎으로, 우리의 믿음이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그 우리의 무릎이 주님 앞에 존귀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세상의 권력 앞에 모르드개의 영적 정체성입니다. 우리 본문 에스더 삼 장 일 절 말씀 같이 함께 일 절 봅니다. 시작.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오늘 본문의 일 절은 시작 어떻게 합니까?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이전 삼 장의 바로 이전에서는 모르드개가 어떤 일을 하였습니까? 그 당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막아내는 모르드개는 왕을 구해냈었는데 일반 상식적으로는 그 후에 모르드개가 훈장을 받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이 맞는 것처럼 보여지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을 지위에 올리고 있는 것을 봅니까? 그 후에 아각 사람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왕의 생명을 구한 모르드개는 여전히 대궐문에 앉아 있었고 아무 공로 없는 오히려 하나님의 원수였던 아말렉의 후손 이 하만이 이 제국의 실세로 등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세상의 눈으로 보면 하만은 성공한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이 높여주는 지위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고 그것들이 잘못 사용하게 되면 얼마나 허망하게 되어지는지도 우리는 많은 역사와 경험, 정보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올해 우리는 이십육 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은 주님과 함께 어떻게 믿음으로 드려지는 인생, 어떻게 주님과 함께 헌신으로 드려지는 결단, 이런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겠다는 그런 결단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아니면 내 삶의 상황과 처지 때문에 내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는 것만을 원하십니까? 그냥 일반 사람들처럼 영적인 패배자의 삶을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오늘 진짜 비극은 하만의 지위가 높아졌는데 문제는 그 영혼의 실력은 바닥을 치, 바닥을 치고 있었다는 것이, 그것이 진짜 비극 중에 비극이었다는 것이죠. 실제 하만은 지위를 얻었지만 자신의 내면 교만과 분노로 가득 차 있었던 괴물이 되어가 있었고, 반면 모르드개는 지위는 얻지 못했지만 그 시대에 담대히 어떠한 일을 펼치고 있냐면 오늘 다음 에스더 삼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아멘. 지금 페르시아 제국 전체가 한 사람 누구에게 꿇습니까? 하만에게 무릎을 꿇습니다. 당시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서열 두 번째에 해당하는, 미국으로 말하자면 부통령급 되는 위치에 하만이 올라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만이 꿇고 그에게 절했던 것, 왕의 명령입니다. 여기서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눠지죠. 대부분 하만에게 어떻게 합니까? 모든 신하들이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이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죠. 그냥 한번 절하면 내 인생이 편하고 안전하고 전혀 문제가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둔감하면 내 안에 진정한 참된 안식과 진정한 안정을 주님으로부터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모르드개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줍니까? 본문 이 절 하반절에 보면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아멘. 모르드개는 어떤 길을 선택합니까? 다른 사람들이 선택하는 쉬워 보이는 편한 그런 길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의 때를 알고 그것이 힘든 길이지만 불편한 길을 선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 그 시대에 다 하만과 같은 그 권력자 앞에서 잘 보이려고 줄 서려고 할 때 묵묵히 자신의 영성의 자리를 지키며 절하지 않는 그 놀라운 담대함. 과연 여러분 나의 신앙의 모습에 이러한 모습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교회 와서 리더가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그냥 구성원으로서 시켜주는 일만 참석하고 남들이 하라는 대로 평범하게 있기를 원하십니까?
문제는 무엇일까요? 평범하게 있기를 원하니까 내 삶의 말씀 안에 변화가 느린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주실 때에 영적인 군사로 그냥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이 시대의 주인공이 되어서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그런 자녀로 여러분을 불러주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보아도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다윗과 골리앗을 봤을 때 다윗이 이깁니까? 골리앗이 이깁니까? 네, <laughs> 감사해요. <laughs> 우리가 승패를 아니까 이렇게 다윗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겉으로 이렇게 보기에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승리, 믿음의 승리를 그 가운데에 이룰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은 그 시대에 구경꾼으로 누가 이기는지를 바라보며 골리앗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만 앞에서 과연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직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하는 대상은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그래서 이번 새벽 예배에도 이 강대상 앞에 나와서 우리가 함께 무릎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앞에 뜨거운 하나님의 말씀과 그 기도의 자리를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태도와 여러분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앞으로 나오지 못하는 분들, 성경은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무릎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 새벽 예배 딱 내일 한 번 이제 남았습니다. 앞에 나오셔서 여러분 무릎으로 주님 앞에 한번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쓰더라도 나의 믿음으로 드려지는 기도, 이런 영적인 민감함이 여러분 가정과 일터 위에 거룩한 정체성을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사람의 명령 앞에 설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것인가입니다. 본문 우리 에스더 삼 장 삼 절 봅니다. 시작. 대궐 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이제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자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 어떻게 대합니까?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들이 다가와서 묻고 있는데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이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일종의 회유이자 그를 대한 압박이었습니다.
모르드개야, 우리는 너를 생각해서 이야기하는 말인데 너 왜 인생을 그렇게 피곤하게 사니? 지금 왕의 명령이니까 다들 그렇게 사니까 너만 그렇게 잘났니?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갈 때 이런 사단의 유혹이 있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 결단했을 때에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를 시험하는 모든 것들 어떻게 이겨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기 위해 먼저 시험을 받으셨는데 무엇을 마귀가 유혹했냐면 누가복음 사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 절 봅니다. 시작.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얼마나 배가 고프셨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탄의 유혹을 어떻게 하셨냐면 다음 사 절인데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먹는 것이 필요하지만 우리의 삶에 먹는 것이 다가 아니다. 먼저 영적인 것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함을 말씀하죠. 계속해서 사탄은 나의 가장 연약하고 약한 부분을 공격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주님 앞에 십일조를 내야 하는데 내가 번 그 급여에서 십분의 여러분 일이 누구 것입니까? 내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다시 물어볼까요? <laughs> 이제 나의 사실 주신 그 전부가 모두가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감사함으로 거기에 십분의 일을 주님께 기쁨으로 드리며 나아가는 것인데, 근데 사탄은 유혹하죠. 그러지 말고 너가 나중에 돈을 더 많이 벌면 그때 더 많이 내면 돼. 이번 우리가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한인 세계 선교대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다 작정하셨습니까? 작정하셨죠? 작정해야 되는데 사탄은 유혹한다는 거예요. 너 안 해도 되니까 다른 사람이 할 거야. 작정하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약속을 내가 결단했는데 포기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탄의 유혹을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보면 우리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사탄을 말씀으로 주님께서 이기신 것을 말씀해 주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를 맡겨주셨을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내가 주님께서 순종하지 아니하고 고민할 때, 흔들릴 때, 그때는 사탄의 역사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결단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애쓰더라도 믿음을 통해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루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두 번째 시험인 누가복음 사 장 육 절과 칠 절도 보면 함께 봅니다. 시작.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이렇게 너가 나에게 절을 하면 모든 것이 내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시험을 하자 예수님께서는 팔 절에 무엇이라 말씀하냐면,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팔 절 다음 절 넘겨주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어떤 우상 등 숭배든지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야 함을 말씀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여러분의 그 모든 예배, 모든 기도가 회복되어서 주님의 그 참된 기쁨으로 가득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모르드개는 이들의 질문 앞에서 구차하게 변명하지 않습니다. 본문 우리 에스더 삼 장 사 절입니다. 같이 사 절 말씀 봅니다. 시작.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이런 와중에, 어려운 와중에, 힘든 와중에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밝혀주고 있죠. 자신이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오늘날 이 시대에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담대히 당당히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여러분들이 선포하고 계십니까? 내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얼마나 하나님의 그 귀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어떤 미팅의 자리에 있을 때, 만남의 자리에 있을 때 그 사람의 눈치 보느라, 환경 파악하느라 이 축복의 자리, 하나님 말씀의 자리에 나오라고 말도 못하고, 지금 모르드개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 봐라, 나는 세상에 굴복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임을 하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한 하나님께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사람의 소리에 민감한 것이 아니라 담대히 믿음으로 고백하셔서 오히려 이 교회의 어떤 부정의 소리 이야기하시는 분들 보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거기에 동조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처럼 잘못된 것은 그들에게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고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에서 분명히 밝히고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우리는 이 밤에 주님의 세밀한 음성으로 나를 만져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로 가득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여러분은 지금 무엇에 분노하고 있습니까? 다음 우리 에스더 삼 장 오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오늘 본문 오 절에서는 이제 페르시아 제국 이인자인 하만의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합니까? 매우 노하더니. 이 짧은 구절 속에 그 하만의 실체가 다 들어있는데 그는 모든 권력을 가졌고 부와 명예도 가졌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이름도 없는 이 유다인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무릎을 꿇지 않았다. 이 사실 하나로 자신의 인생 전체가 지금 요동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입니다. 내 자존심 하나만 건드려도 내 뜻대로 상황이 돌아가지만 않으면 매우 노하며 주변을 파괴한다는 것이죠. 사실 이 하만이 화가 난 것은 단지 인사를 안 한 것뿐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정체성을 보여준 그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등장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자신들이 쉽게 했던 그런 방식, 힘으로 누르고 돈으로 매수하고 권력으로 굴복시키는 그 세상의 방식 앞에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 모르드개라는 그 사람이 이런 세상적인 방법이 통하지 않으니까 하만은 당황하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하만은 매우 노하더니. 그러니 여러분, 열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어, 이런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낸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잠언 십사 장 십칠 절을 우리 함께 봅니다. 시작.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궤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하만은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모르드개 한 사람만 제거하려 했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했고, 오늘 본문에서 삼 장 육 절 보시면 제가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모르드개 한 사람만 제거하면 끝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만의 마음은 거기서 멈추지 않죠. 미움도 멈추지 않고 이런 분노는 자기 스스로를 결국 제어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단지 절 한번 받지 못한 것으로 인해 그것이 하만의 마음에 깊은 분노를 만들었는데, 이런 하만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과연 내 안에도 이런 잘못된 부분들은 없는가? 내 안에도 이런 잘못된 분노 조절은 없는가? 누군가 나의 이야기를, 나의 어떤 것들을 인정해 주지 않을 때, 내가 기대했던 것들을 존중받지 못했을 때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올라오지는 않으셨습니까? 왜 저 사람은 나를 이렇게 무시하는 거지? 이민 생활하면서 나가 이렇게 무시받아야 하나? 내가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어디 한번 내가 있다, 나중에 한번 두고 보자. 자존심이 상처를 입으면 내 그 자존심은 어느새 주님보다 높아 우상이 되어져 버리는 것을 보죠. 그러니 미움의 대상을 확대해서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육 절에 보면 하반절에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여러분, 이것이 무서운 겁니다. 한 사람을 향한 그 마음이 한 민족을 향한 증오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내가 용서해야 될 사람, 내가 어떤 끌어야 될 분, 여러분 그런 분들 안 계십니까? 사람을 미워하지 마시고, 왜 성경은 이 미움을 가볍게 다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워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하만은 계획을 세웠지만 그 계획 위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때론 침묵하시는 것 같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나보다 다른 사람이, 악한 사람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때 그때 우리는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다고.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히 말씀에 깨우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며 때론 우리의 삶에 정말 이해되지 않는 억울함, 손해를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살리시며 우리를 정금같이 주님의 귀한 사람으로 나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밤에 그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올 한 해 말씀으로 담대하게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정리하면 나는 지금 앞에 누구 앞에 무릎을 꿇고 계십니까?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모르드개는 특별한 말을 하지 않고 그저 무릎을 꿇지 않았을 뿐인데 결국 그 한 번의 선택이 어떻게 됩니까? 민족을 살리는 귀한 역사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올 한 해 어떤 내가 절하지 않기로 결단해야 할 이런 잘못될 하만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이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재정의 물질인지, 헌신, 봉사, 순종의 자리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인지, 오늘 이 밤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무릎으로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무릎으로 기도만 하신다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은 역전시키는 하나님의 은혜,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가 넘치고 일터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으로 가득하며 주변에 많은 영혼들이 회복되며 치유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귀한 열매로 풍성한 이십육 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이 에스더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 앞에 겸손히 다가갑니다. 우리의 결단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리며 나아가고 있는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 주님께서 너무나 알고 계시기에 세상이 요구하는 그 무릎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무릎으로 주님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 앞에만 무릎 꿇는 담대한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살아 역사하여 주셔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 밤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천이십 년 한 해가 애쓰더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 회복되고 치유되는 그러한 한 해로 주님 우리 케이씨큐 위에 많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